안녕하세요. 지니타로입니다. 오늘은 상대방이 왜 나에게 연락을 하지 않을까? 혹시 하지 못하는 이유라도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카드를 뽑으실 때는 눈을 감으시고 상대방을 떠올려 주세요. 그 다음에 눈을 떴을 때 손이 먼저 가는 카드를 픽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눈을 감으시고 집중하세요. 1번 선택해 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1번 분들은 상대방과 헤어지기 마지막 모습에서 굉장히 단호한 모습이 그려져 있고 상대방은 버거워 보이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1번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내가 더 이상 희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모습과 또 저울을 들고 있죠. 그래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느냐, 이 헤어짐과 헤어지지 않는 좋은 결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같은 경우에서는 10개의 지팡이를 다 가지고 있는데요. 이때까지 내가 이렇게 지고 오면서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했던 그 노력들이 헛되이지 않고 싶어서 계속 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결국 그 지팡이들이 다 쏟아져 버렸죠. 그리고 지금 이제 현재로 돌아옵니다. 상대방의 현재 모습은 아직도 우리 1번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고민에 있습니다. 동전들은요, 이때까지 내가 맺어놓은 열매예요. 한마디로 1번 분들과 이때까지 쌓아온 추억들, 그 기간들을 의미하는데 이것을 딸까 말까, 다시 1번 분들에게 돌아갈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확신이 없어요. 내가 돌아간다고 해도 어떻게 해야 되고 그 계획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고 또 1번 분들에게 이 서로에 대한 마음이 확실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저하고 있고 이렇게 멈춰 있거든요. 이 사람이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다시 만난다 한다면 안정적이지 않으면 어떡할까? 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이 사람은 안정적인 연애를 원한다고 합니다. 서로에게 이 안정된 기반 속에서 신뢰를 쌓고 어떤 장애물이 와도 두렵지 않는 관계를 원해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어요. 이 물은요, 감정이에요. 근데 컵에서 물이 막 샘솟고 있죠. 이것은 상대방이 우리 1번 분들에 대한 사랑입니다. 근데 왜 연락을 안 해요? 라고 한다면 이 말이 같은 길을 향해 가고 있지만 서로 생각하는 게 달라요. 한마음 한뜻이지 못하니까 여기에 있는 탈출구 또는 기독교 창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서로 그냥 못 보고 지나갑니다. 한마디로 두 분은 방법이 있는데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른 방향으로 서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불안함이 가득해요. 연락이 올까요? 에서는요, 두렵대요. 연락하기가 무섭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연락도 해보지도 않았으면서 불안하고 두렵고 무섭고 부정적인 마음들이 앞선다고 해요. 마치 악몽에 꾸고 일어난 것처럼 엉엉 울고 있죠. 결과적으로도 이 좋은 기회, 좋은 일들을 위하려면 큰 산을 넘어야 돼요. 그치만 이건 결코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재회를 하시려면 이 큰 산을 넘을 힘이 필요합니다. 연락을 하고 싶어도 이 산을 넘을 용기가 없는 거예요, 상대방 분이. 연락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자신이 없고 내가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고 지레 겁먹기 때문에 연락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분들과 상대방 서로의 마지막 모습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달 카드가 떴어요. 상대방 마음도 내 마음도 모르겠고 또 우리의 앞으로 갈 미래에도 확신이 없으며 불분명해진 거예요. 그래서 불안하고 두렵고 확실치 못한 이런 마음들이 보여지고 상대방 모습에서는 좀 지쳐 보여요. 그래서 소드 4카드 같은 경우에는 휴식이 지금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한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정말 휴식을 주어야 하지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더 잘 대해주고 그 사람 마음을 힐링시켜주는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시간을 주어야 하고 시간이 필요한 때예요. 상대방 모습을 보면 굉장히 지금 편안해 보이죠. 정말 말 그대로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정적인 상황 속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이 주위에 있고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고 본다면 이 관계에 대해서 정말 행복한 좋은 추억들이 있다고 생각한대요. 재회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했더니 지금 생각 중이에요. 2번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호기심에 있거든요. 잘 지내고 있나? 요즘 뭐 하고 있나? 나에 대한 마음은 어떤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대요. 왜 안 해요? 라고 했을 때는요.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 마음을 지금 절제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섣부르게 행동하는 것보다 한 번 더 생각하고 오랫동안 고민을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무턱대고 연락하기보다는 고민 중에 있다. 그럼 연락이 올까요? 네, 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잡는다라는 것이고 우리 2번 분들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재회의 레노먼드 카드로 보자면 변화가 찾아올 것이다. 그 변화는 나에게 기쁨과 또 행운과 즐거움을 가져다 준대요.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지금 상대방이 휴식이 정말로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휴식을 갖고 난 후에 다시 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우리 2번 분들에게 온다고 합니다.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 상대방과 헤어진 마지막 모습에서는 서로가 굉장히 아프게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소드 9카드와 상대방은 소드 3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점점 이 연애운이 나빠지면서 3번 분들은 많이 걱정하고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들, 그리고 현실적으로 그 사람과 부딪히지 못했던 역경과 고난을 헤쳐나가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에요. 상대방도 이게 상처가 난 모습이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이별할 때 정말 많이 나오는 카드이고 또 굉장히 아프고 고통스러운 카드이기도 합니다. 상대방 지금 현재 마음에서는 이 상처로 인해서 벽이 좀 생긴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진맥진한 모습과 버티려고 하는 이 현재 상황에서 발전은 못하더라도 이게 버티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마음에 큰 벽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재회에 대한 생각은 굉장히 좋아요. 긍정적인 마음이 있거든요. Ten of Cup은 또 행복과 안정, 평화를 의미합니다. 근데 생각이 너무 많고 실행력이 부족하다라고 나오거든요. 이 소드 에이스 카드는 순간순간 치고 들어오는 생각들이 굉장히 많지만 머리가 아플 정도로 생각을 많이 하지만 행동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부정적인 생각을 다 잘라내야 되거든요. 연락을 왜 안 할까요? 라고 하는 카드에서도 칼 9개가 지금 머리 위에 있어요. 이 칼들이 자기를 찌를까봐 두렵고 무서워하는 거예요.
하지만 현재 일어나지 않은 일들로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내가 재회를 했었을 때 좋지 않다라는 부정적인 생각들만 하기 때문에 두렵고 불안한 거거든요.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모습에서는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빠르게 재회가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 갈등 중이고 상처로 인해서 벽이 있는 상황이라서 빠르게 연락은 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치만 결과적으로는 온다 라고 볼 수 있고, 여기 레노먼드 카드를 보셔도 변화가 찾아온다 라고 나오면서 이 성공 카드가 나오거든요. 이 태양 카드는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이루어진다 라는 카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은 상대방이 현재 생각이 너무 많고 그 생각들은 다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연락을 하지 못하는 것이고, 지금 현재 상황도 굉장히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서 연락이 늦는 것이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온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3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 마지막 모습과 상대방 마지막 모습에서는 우리 4번 분들 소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어요. 정말 헤어졌을 때 헤어지기 직전에 생각이 정말 많았대요. 순간순간 치고 들어오는 생각들이 4번 분들 머릿속에 가득 메어지고 또 머리도 아프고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나왔고, 상대방 모습에서는 컵 8 카드가 나왔어요. 미련을 두고 떠나는 모습이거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내가 어떠한 노력들을 해보았지만 떠나야 되는 상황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상대방 지금 마음에서는 우리 4번 분들을 사랑하고 계신다 라고 나옵니다. 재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한다면 생각 중이에요. 이 작은 펜타클을 소중히 머리에 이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잘 지내고 있나? 뭐하고 사나? 이렇게 근황을 궁금해하기도 한대요. 근데 왜 연락을 안 해요? 라고 한다면 소드 3 카드가 나왔어요. 아직 마음이 아프대요. 일단 이 상처가 치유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이 소드 3 카드는 보통 아픈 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마음적으로 크게 너무너무 아픈 카드입니다. 그리고 우리 4번 상대방 분이 두려운 것은 또 떠나야 되는 상황이 올까봐, 또 이별이 올까봐 우리 4번 분들에게 선뜻 다가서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결과적으로 연락이 올까요? 라는 모습에서는 아직까지도 이 펜타클 4를 다리에도 두고 마음에도 두고 머리에도 두고 있어요. 이 펜타클들은 우리 4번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마음속에 두고 잊지를 못해요. 결과적으로 이 갈림길과 여자 카드가 나왔어요. 대부분 지금 시청자분들이 여자분들이 많아서 레노먼드 카드가 여자라고 칭해줬나 봐요. 지금 보고 계시는 남자분들은 반대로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갈림길 카드도 정말 오랫동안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우리 4번 분들에게 오실 것 같거든요. 망설여지는 상황이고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할 때이다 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황하고 있고 우유부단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결국 우리 4번 분들을 선택했다라고 나와요. 지금 당장은 상대방 분이 이 상처를 치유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도 우리 4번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궁금해하고 어떻게 지내나 근황을 알고 싶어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4번 분들을 계속 미련해 두고 아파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러니 연락은 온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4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